우리의 우주는 무려 138억 살입니다. 이 연령은 많은 걸까요? 적은 걸까요? 어쩌면 우주는 인생의 적령기를 맞이했다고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은하가 제대로 생기지 않은 젊은 나이도 아니고 항성이 대량으로 사라지는 노년기는 아직 멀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만 개별 천체로 봤을 때 138억 년은 상당히 긴 시간입니다. 그러니 우주가 아직 어린아이였을 무렵에 형성된 항성이나 행성, 은하는 이미 완전히 늙었을 것입니다. 이곳은 Topic입니다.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오늘은 그런 장수 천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오래된 은하. 은하가 형성되기 시작한 것은 아득히 먼 옛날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먼 곳의 퀘이사는 지금부터 120억 년에서 130억 년 전의 모습으로 젊은 은하이기도 합니다. 아주 오래된 은하는 붉은기를 띠며 밝기가 한층 더 떨어집니다. 이는 성간가스를 다 써버려서 새로운 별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후 은하는 사실상 조금씩 죽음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별이 밝게 빛날수록 수명은 짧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청색별이나 백색별이, 다음으로는 태양과 같은 별들이 빛을 잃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70억 년에서 80억 년 후에는 적색왜성, 중성자별, 백색왜성과 블랙홀, 그리고 이들 천체를 공전하는 행성만 남게 됩니다. 제일 빨리 나이를 먹는 것은 처음부터 성간가스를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소형 은하입니다. GN-Z11은 이런 노후 은하의 좋은 예입니다. 이는 여지껏 발견된 은하 중에서 가장 먼 곳에 있으면서 동시에 가장 나이 든 은하입니다. 현재 이 은하는 지구에서 약 320년 광년 거리에 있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134억 년 전의 모습입니다. GNZ11은 은하계보다 훨씬 작지만 별 형성은 훨씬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분명 이 은하에는 이제 적색왜성밖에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가까운 쪽으로 관심을 돌려본다면 지금 은하의 동반 은하인 왜소은하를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큰 곰자리 1 왜소은하나 6분의 자리 왜소은하가 그렇습니다. 이들 은하도 대략 130억 년 전에 형성된 최초기 은하로 분류됩니다. 이 천체들은 현재 매우 어두우며 별의 형성은 오래전에 멈춰 있습니다.
최고령 항성. 우주의 별은 여러 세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천문학자들 사이에서는 별들이 종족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태양은 종족 1의 별입니다. 종족 1은 금속을 많이 포함한 별, 즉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가 풍부한 항성을 말합니다. 천체 물리학자들의 시각은 보통의 사람들과 다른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질소와 탄소, 불소는 곧 금속이니 말입니다. 종족 1보다 더 오래된 항성은 종족 2로 분류됩니다. 상대적으로 금속량이 적은 은하가 아직 젊은 시절에 형성된 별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바로 종족 3의 별입니다. 이는 아직 젊은 시절에 우주에서 태어나 빛을 잃기 시작한 최초의 별들입니다. SMS J031300.36-670839.3. 외우기도 힘들 것 같은 이 별은 종족 3과 종족 2의 중간에 해당하는 특수한 타입의 항성으로 분류됩니다. 이 항성의 나이는 약 136억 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펙트럼 분류로는 K95 적색 거성입니다. 이 장수별이 왜 이런 특이한 화학 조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로 이 별이 종족 3의 오래된 별, 즉 빅뱅 이후에 형성된 별이 폭발하고 남은 가스에서 태어났기 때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우주 역사의 정설에 의하면 처음 수억 년 동안은 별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 설이 증명된다면 우리는 역사를 다시 뒤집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외에도 BD 플러스 17 3248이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항성이 있습니다. 이 별의 질량은 태양보다 작아서 광도도 그리 높지 않습니다. 또한 이 항성은 그다지 활동적이지 않습니다. 덕분에 130억 년 이상이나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좀 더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알려져 있는 최연장자 항성은 일설에 의하면 HD 140283, 일명 므두셀라입니다. 당초 이 항성의 나이는 정확히 144억 6천세로 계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우주의 추정 나이보다 더 많은 수치입니다. 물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계산에 실수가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별이 실제로는 좀 더 젊거나 혹은 우주가 조금 더 나이를 먹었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전자의 가능성이 더 높을 것입니다. 우리가 관측하고 있는 것은 노년기의 므두셀라입니다. 이 별은 핵 속의 수소를 거의 다 써버려서 천천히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왜 이 별은 적색거성이 되지 않는지, 애초에 적색거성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종족 2의 항성에 대해서는 아직 미미한 수준이고 종족 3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친숙한 진화 모델은 이러한 별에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가장 오래된 행성. 항성과는 달리 행성은 잘 붕괴되지 않으며 내부적인 과정에 의해 스스로 폭발하지도 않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은 행성들은 오래전에 내부가 식은 상태로 지질학적 관점에서는 죽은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우주가 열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계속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주성인 항성이 적색 거성이 되거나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는 과정에서 행성을 멸망시켜버리지 않는다는 가정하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하계에는 100억 살이 넘는 고령의 행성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우리가 모르는 행성들도 많을 겁니다. 캅테인의 별을 살펴볼까요? 이 별은 매우 늙고 어둡고 작은 적색 준왜성입니다. 지구와 약 13광년 떨어진 제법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캅테인 주위에는 캅테인 B, C라고 하는 두 개의 행성도 있습니다. 이 두 행성의 나이는 주성과 거의 같은 115억 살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 행성은 모두 거대한 super Earth로 질량은 각각 지구의 5배와 7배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은 바로 캅테인 B입니다. 이 행성이 주성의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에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에 적합한 환경일 가능성이 있는 별 중 캅테인 B는 현 시점에서 가장 오래된 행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별에서 지적 생명체를 만날 수 있을까요? 혹은 미래의 연구자가 이 행성에 도달해서 지구가 캄브리아 시대였을 무렵에 존재했던 고대 은하 문명의 유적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는 이 밖에도 오래된 행성들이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이들 행성은 TOI-561이라는 지구에서 285광년 떨어진 늙은 항성 주위를 공전하고 있으며 나이는 100억 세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행성들에는 TOI-561b, C, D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첫 번째 행성은 super Earth로 주성과 아주 가까운 곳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 별은 지구의 하루 기준으로 두 번이나 공전합니다. 이 행성에 대해서는 주성에 항상 같은 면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낮의 반구 온도가 1727도에 달하는 지옥 같은 환경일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생명에게 좋은 환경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나머지 두 행성도 아마 super Earth로 분류될 겁니다. 이들 행성들도 주성과 매우 가까운 위치를 공전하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별을 조사하는 것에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래된 행성 중에는 지구와 비슷한 가스 거성도 존재합니다. 바로 그러한 타입의 행성이 PSR B1620-26b입니다. 이 행성은 1993년에 발견되어 2003년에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최초로 구상성단 내에서 발견된 행성이자 쌍성계에서 처음 발견된 행성이며 또한 인류가 알고 있는 가장 오래된 행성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 나이는 127억 살이 넘습니다. PSR B1620-26b의 질량은 목성의 2.5배입니다. 이 행성은 백색 왜성과 펄사로 이루어진 쌍성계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오래전에 다 타버린 주성보다 이 행성이 더 오래 살아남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행성은 두 항성과 충분히 떨어져 있던 덕분에 멸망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항성이 부풀어 삼켜지지도 않았고 초신성 폭발로 인해 완전히 타버리지도 않았습니다. 분명 우주가 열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이 행성을 위협하는 존재는 없을 것입니다. 이 행성은 지구뿐만 아니라 지구와 비슷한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에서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행성보다 더 오래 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저희에게 도움을 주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SNS로 영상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저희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